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교 스튜디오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저희는 사진학과고요. 오늘 이제 프로필 사진 촬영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촬영을 하고자 합니다. 네, 아직 세팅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좀 이따가 다시 뵈도록 할게요. 안녕! 왜 그래? 아니 이런 모습 색달라. 나 깜짝 깜짝 놀래버렸네.
무릎 딱 무릎까지 딱 자르고 거기서 또
오른손 위로죠? 좀 넓게 찍죠?
자르고. 눈 감아주세요.
한 스탑씩 하자.
늦었다.
한 스탑 더 두 스탑 맞춰야 될 것 같은데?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니 동현아 왜 안 웃어?
나 웃은 건데?
그게 웃은 거라고? 야 너 사진 보여줄까? 야 사진 봐! 검증해! 나 못 참겠어. 근데 거의 끝났어. 이게 뭐 할 게 없어.
네.
턱 내리고 하나 턱 내리고 하나 턱 내려야 돼.
앞에서 할까?
그래 좋아. 왜 이렇게 얼굴이 부해 보이냐? 어? 뭐야? 너 좀 예쁜데? 어때? 나는 입술만 발랐는데 좀 상태 괜찮아?
오, 네. 대자보 촬영 중.
도와주세요.
아, 아무도 널 도와줄 사람 없어. 이겼어?
몇 분에 가야 돼?
좀 이따 맛있는 거 사줄게.
마지막 마지막.
하고 싶어졌지? 신길동 목소리.
사랑 싸움.
<laughs> 조련하는 법. 지금 촬영 중이에요. 종현이를 만나볼까요?
이건?
네? 어디요?
이거 어때?
네? 저는 근데 다 똑같이 나온 것 같아요, 진짜로.
네.
지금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마음에 드네요.
이제 증명사진 찍을까요?
네. 의자 이거 그래?
끝난 것 같은데?
다 했다. 아?
응.
이거 그려줄까? 그려볼까? 어, 좋아?
아니 진짜 그리고 오늘 말하는 보이는 진짜 너 내가 학교 와야겠다.
보정을 지금.
오, 왜 컨셉질해?
나는
사진, 증명사진이나 인물사진이 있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?
레이저
조명? 인물? 아니요. 리터치.
대학원 학교 내
그치.
포토샵을 뒤지게 해가지고 티 날 듯 안 날 듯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준다.
잠을 포기하고. 아니면은
그게 인물사진의
저는 티나게 해주시면.
<laughs>
그건 좀. <laughs> 그건 제 철학이랑 맞지 않아요. 저는 날 듯 안 날 듯. 약간 성형에 따지면 보톡스 같은 느낌? 얘 보톡스 했나? 야 어디 고쳤는데 어디를 고쳤지? 하는 느낌.
오.
저는 보톡스 했네 느낌으로.
왜요? <laughs> 나는 못 참아. 내가 사진 찍었다고 해주지 마세요. 그거는 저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. 짜란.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아서 이제 곧 맞아서 이제 종현이가 빼빼로를 만들어 주었는데요.
아니 그냥 반반 달라져가지고 일단 니 뭐 오늘 저녁에 볼 수 있으면 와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딸기, 자기가 좋아하는 보라색을 가득 담았나 봐요.
그 뭐지?
이게
뭐냐
맞아요.
아이유 색깔이라고 해가지고 다 보라보라 하죠?
우리 근처에서 7번 터널이 되긴 한다?
네.
7번이 버스 한 50분짜리니까 하더라고.
그래서 딸기랑 화이트 초콜릿이랑 뭐 보라색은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 무시하고 이 초콜릿 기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내가 지금 내려가지고 있어가지고.
어때요?
오전에?
맛있네요. <laughs>
몇 시 차려?
야!
그냥 단맛밖에 안 나지.
초콜릿. 오. 아니.
아니 근데 어차피 그거 얼마 안
설탕 맛밖에 안 나지.
아니, 나 초콜릿까지는 좋은데 이거 왜 뿌린 거야?
걸려가지고
이거?
진짜 30분도 안 걸려.
예쁜, 아, 그게 맛이 없지. 예쁘기만 한 거였어.
아, 그러니까 예쁜 쓰레기 같은 느낌으로
2시
그러니까.
만드신 건가요?
반에? 그러면은 내가 어차피 한
맛있네요. 자, 다음은
아니, 딸기가 맛있어, 딸기.
이거?
응.
딸기야? 아, 이게 제일 낫네요. 이거 맛있네요.
스프링클 없는 게 <laughs> 나은 것 같아.
야, 왜 애들이 그런 말을 했겠냐고. 이게 별로 맛이 없다는 거예요. 다이소에서 샀죠.
아니야, 이거는 비싼 거였는데.
그래?
어, <laughs> 스프링클은 따로 샀는데.
언니 그 sprinkle 많은 거 먹어.
나 계속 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이빨 깨져.
아, 나 뭔지 알았어. 이거 탕후루죠?
1시
뭘 넣어놓은 거예요? 비비탄?
그러니까 만약에 그 전에 갈 수 있으면은 가서 자고 만약에 한 1시 좀 넘어서 갈 거야.
치과비 주나요? 나 진짜 못 씹으면 씹을수록 이빨이 아파.
그럼 너가 나한테
비비탄이네. 비비탄 빼빼로 감사합니다.
그게 내일.
이빨 개 아파요. 절대 이거는 다음에는 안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이거 진짜 좀 이거 암살하려고 이빨 우리 새 이빨 나게 해주려고 이빨 요정이네. 이렇게 빼빼로 후기가 끝났고요. 제가 웬만해서 성의를 봐서 다 먹어주려 했는데 이거는 암살하려고 이 흰색이 다 그 먹은 사람의 이빨로 만든 건지 약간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. 네, 종현 씨 잘 먹었고요.
아이고, 끊어지면 안 되니까.
저희는 지금 선거 등록을 하러 왔는데 너무 추워요.
추워요.
긴장하신 것 같은데?
<laughs> 긴장보단 하기 싫은 게 큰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나 진짜.
너무 왜 이렇게 많아요?
나 면접 너무 싫어하는데 진짜 8번째예요.
순서가 8번째라서 지금 몇 시지?
잘 나오고 있나요?
지금 6시 15분인데 45분 지났는데 이제 세 번째 팀 끝났어요.
생각보다 빨리 되네.
여기요, 칸가루 사왔어요.
오, 재현이가 핫팩 사왔.
긴장되네요.
언니 이런 거 즐겨요?
위에서 좀 찍어주세요.
팔이 너무 아픈데.
<laughs> 좀 더 위요.
<laughs> 이렇게요? <laughs>
<laughs> 네네.
이렇게요?
오, 안 떨어지.
이렇게 무서워, 떨어질 것 같아.
떨어질 것 같은데?
빨리 하고 싶다 그냥.
내일 아침 수업 있어요?
나 10시 반.
언니는요?
나 2시 반.
언니 2시까지 해도 괜찮겠네요.
당연하지.
그냥 규정집을 외우고 다시 오겠습니다.
안 나와.
마랑. 도와 요새 요새. <laughs> 난 대가리인가 봐. 아 진짜.
등록 성공.
성공.
<laughs> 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